제가 형사 사건을 위주로 하는 변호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이제 형사 사건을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 만나서 얘기도 나누고, 뭐 상담도 많이 하고, 뭐 고민도 많이 들어드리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안타까운 거는 이제 보통 이제 합리적이고 정말 침착하신 분들도 형사사건에 휘말리는 순간부터는 이성을 잃어버려요. 마음의 평정심을 잃는다고 할까요? 그러다 보면 어떤 실수들이 일어날까요? 평소에 하지 않던 어떤 실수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조금만 이제 생각을 깊게 해보면은 답이 나오는 것들인데, 이게 처음 이제 겪는 일이다 보니까 더 갈피를 못 잡으시고 자기 얘기만 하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수사기관에서 많이 저지르는 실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가장 많이 저지른 실수 1, 첫 번째 실수는 뭐냐면은 자기 입장에서만 얘기한다는 거예요. 뭐 범죄 혐의점이 있어가지고 형사 사건에 휘말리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최대한 객관적으로 진술하시려고 노력하셔야지 수사관이라든가 향후 만나게 되는 판사의 마음을 얻으실 수가 있을 텐데, 자기 입장에서만 얘기를 해요. 그게 어떤 인상을 주냐면은 수사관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판사도 마찬가지고, 아, 이 인간은 그냥 지 얘기밖에 할 줄 모르는 인간이구나, 이기적이네. 보통 이제 수사 담당자라든가 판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부류의 사람들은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진술을 믿을 만하다고 보지도 않습니다. 맨날 그런 얘기만 들으니까 아예 귀를 닫아버리게 돼요. 결국에 그 자기 얘기만 하는 그런 태도, 그런 시도들은 수사를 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닫게 만들고, 제일 중요한 판사의 마음도 닫게 만듭니다. 뭐 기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은 이기적이고 사실은 자신의 입장이 우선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뭐 그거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이제 뭐 유튜브라든가 뭐 이런 걸 보면은 어떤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까? 요즘에 보면 뭐 별의별 훈장질들이 <laughs> 난무를 하죠. 유튜브를 보게 되면 뭐 손절해야 될 사람 유형, 뭐 이런 사람은 만나지 마라, 막 그런 얘기들이 많아요. 어떤 사람이 나쁘고 뭐 좋고 나쁘고 좋고 나쁘고 맨날 나와요. 근데 이제 그런 영상들의 내용을 보면은 그 영상대로 누구를 만나지 않고 누구를 뭐 손절을 하고 이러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근데 해결이 됩니까? 그 영상들의 한계점은 뭐냐? 그걸 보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일 수 있다는 건데 그 얘기를 안 해줘요. 무슨 말이냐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외부적인 요인에서 찾는 거에는 해결책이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정치를 봐도 그렇습니다. 자기 잘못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있나요? 다 자기 입장만 얘기하죠. 예? 자기가 저지른 거엔 다 은폐하고 다른 사람 잘못은 들춰내고 다 그런 식입니다. 뭐 일일이 예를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다 그런 판이 정치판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그런 어떤 존재라는 거를 자명하게 보여주는 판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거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드나요? 아, 너나 잘하세요 라고 말하게 되죠. 바로 그겁니다. 세상 일은 결국에는 뭐 상대의 잘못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나에게도 어떤 잘못이 있지 않을까라는 성찰을 했을 때, 그리고 그런 성찰하는 모습을 봤을 때 우리는 존경을 하게 돼요. 마찬가지로 수사를 받으실 때도 최소한 자기 행동에 대해서 성찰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지 수사하는 수사관이라든가 판사도 마음의 문을 열고 우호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술의 신빙성을 제고한다는 차원에서도 객관적일 필요 있지만, 수사를 받으시고 재판을 받으실 때 그 주체들의 마음을 얻는다는 측면에서도 객관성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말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나는 피해자고 어찌됐든 내가 저지른 범죄도 다 이유가 있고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한 잘못에 대해서는 철저한 반성, 객관적인 설명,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은근히 남의 탓으로 돌린다라든가 이런 식의 태도들. 사람은 있잖아요. 누구나 다 이기적이지만 상대가 이기적이면 그걸 용납하지 않아. <laughs> 그게 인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수사받을 때, 재판받으실 때는 내 얘기만 하면 안 된다. 두 번째, 그리고 이것과도 연관되는 내용, 수사를 받으실 때 전략을 세우실 때도 상식적으로 세우셔야 돼요. 예를 들면 서로 치고받고 싸웠어요. A와 B가. 근데 A 입장에서는 B를 때리게 된 것은 원만하게 선처를 받고 싶어. 그건 내가 폭행한 게 맞으니까. 근데 내가 맞은 거는 그 상대방은 엄격하게 처벌받게 하고 싶어. 그렇다 그러면 나는 선처받고 싶은데 남은 세게 처벌해달라. 이게 말이 되나요? 그럼 해결이 될까요? 그 사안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서로 합의를 잘 보고 선처를 구하는 쪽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법적으로 할 것인지를 따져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은근히 많은 분들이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초기에 어떻게 수사를 받으시고 어떻게 수사 절차 진행에 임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혼선이 올 수밖에 없어요. 내 입장만 생각을 하면. 근데 사실 이기적인 건데 잘 생각해보면 그건 머리가 안 좋은 거예요. 상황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전략 상황에 있어서도 그런 실수를 한다. 그것도 결국 내 입장만 생각하는 주관적인 어떤 그 아집, 근시안적인 생각, 이런 것들이 결국에 불이익으로 다가올 수 있다. 형사 절차에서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많이 하는 실수들이 뭐냐면은 말을 많이 해. 근데 말을 많이 하는 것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거예요. 지 입장을 설득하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결국 아까 첫 번째로 돌아가서. 그러려다 보니 말이 많아질 수밖에 없지. 그냥 묻는 것만 답을 하시면 됩니다. 구구절절 말씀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억울한 마음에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결국 그것도 신세 한탄이고 그냥 지 입장만 생각하는 모습으로 보여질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에 정확하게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객관적으로. 최대한 객관적이려고 노력하라는 거죠. 제 말씀은. 결코 객관적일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자, 이 세 가지인데 이것들이 과연 이제 쉽게 체화돼서 실전에서 이제 쓰여질 수 있을까요? 혼자 이렇게 하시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수하실 때 따끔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변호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변호사가 함께 동행을 해서 조사를 받으시고 그리고 적절하게 변호인 의견서 통해서 의견 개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시면 변명이지만 변호사가 하는 거는 정당한 변론 활동이거든요. 예, 염두에 두시고요. 수사 받으실 때 그런 실수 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